안녕하십니까, 박군입니다. 저는 무더운 여름이 되면 시원한 음식이 많은 일식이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친하게 지내는 여동생이 얼마 전에 굉장히 맛있게 먹고 왔다면서 퓨전 일식집을 한 군데 얘기해줘서 함께 같이 와봤습니다. 여기는 서초역 근처에 위치한 앨리스시이고요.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퓨전 일식 요리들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내부는 딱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곳곳에 센스 있는 네온 사인들이 붙어있어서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분위기였습니다. 데이트 코스로도 딱 좋겠죠? 메뉴는 아직 계속 조정 중이라고 하고요. 점심에 오시면 정식 메뉴를 이용할 수 있는데 저희는 저녁 시간에 갔기 때문에 초밥, 이나니와 우동, 후토마키, 연근 가지 새우살 튀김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이 샐러드랑 쯔케모노, 차완무시는 원래 점심 정식에 포함되는 음식들인데 저희는 특별히 서비스로 제공해 주셨어요. 샐러드 위에 뿌려진 치즈와 오리엔탈 드레싱이 짭짤한 맛이 강해서 일식 느낌이 물씬 나게 입맛을 살려줬고요. 쯔케모노도 아삭아삭한 식감에 짭짤하면서 새콤한 맛이 굉장히 청량감을 줬습니다. 이 차완무시는 일본식 계란찜으로 푸딩이나 순두부 같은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인데요. 안에 은행이랑 생선살도 들어있어서 단조롭지 않게 한 그릇 뚝딱 먹을 수가 있습니다. 초밥에 곁들여 먹을 간장을 따라주고요. 다 잔을 채우셨다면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위하여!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앨리스시의 초밥 메뉴가 나왔습니다. 어이구, 빛깔이 아주 곱죠? 다 해서 12피스예요. 제가 아무래도 일식보다는 중식을 즐겨 먹고 많이 먹기 때문에 초밥을 다양하게 많이 먹어본 건 아니지만 앨리스시의 초밥은 먹어보니까 딱 맛있다! 라는 세 글자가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신선도가 잘 유지된 네타는 말할 것도 없고요. 특히 샤리가 입에 넣자마자 스르륵 퍼지고 녹아내려서 밥의 공기층을 잘 살려서 쥔 느낌이 아주 잘 느껴졌습니다. 안에 와사비가 아예 없진 않고 아주 살짝 발라져 있어서 취향껏 간장과 와사비를 곁들여서 먹다 보면 재료 하나하나 본연의 맛과 그걸 감싸주는 샤리의 맛에 취하게 되더라고요. 술이 아닌 음식의 맛과 식감에 취하게 되는 앨리스시의 초밥이었습니다. 요거는 연근 가지 새우살 튀김입니다. 중식의 멘보샤처럼 다진 새우살을 연근과 가지 사이에 넣고 튀긴 음식이고요. 보시면 새우살을 완전히 다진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식감을 살리면서 다졌기 때문에 가지와 연근 두 가지 상반된 식감에 따라서 새우살의 느낌도 달라지는 게 아주 포인트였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 튀김은 스르륵 녹아내리는 식감이기 때문에 새우살 역시 부드럽게 녹아내렸고요. 연근 튀김의 단단한 식감에는 새우살 특유의 탄력으로 보조를 맞춰줬습니다. 특이하게 여기는 녹차 소금을 주셨는데요. 녹차 소금의 씁쓸한 맛이 튀김의 기름진 맛을 탁 잡아주더라고요. 쭈유 소스와의 궁합도 물론 좋지만 이 녹차 소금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은 후토마키입니다. 후토마키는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모습의 김초밥인데요. 우리가 김밥을 먹을 때를 떠올려보면 두꺼운 김밥일수록 맛있죠.
다양한 재료들이 두껍게 들어간 모습이 너무 맛있어 보이죠? 단일 재료와 밥의 조화를 중요시하는 초밥, 스시와는 달리 후토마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재료들이 입안에서 함께 씹히기 때문에 이 재료들의 조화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참치회와 새우튀김, 계란말이의 부드러운 식감과 오이, 단무지, 박고지 절임의 꼬독하고 아삭한 식감이 어우러지면서 단짠단짠한 기분 좋은 맛이 입안에 맴돌고요. 입안에서 거의 다 씹어갈 때쯤에 허브향 같은 게 살짝 돌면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게 정말 행복한 한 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후토마키도 결국은 김밥의 일종인 이상 이 진리에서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바로 김밥은 꼬다리가 제일 맛있다는 거. 이나니와 우동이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평소에 알던 우동의 모습과 많이 다르죠. 이나니와 우동은 일본의 3대 우동 중에 하나로 일본 아키타현의 특산품이라고 하는데요. 면을 자르는 게 아닌 손으로 잡아주면서 늘려서 만드는 방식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우리에겐 친숙한 칼국수나 쌀국수의 모양과 흡사하죠. 앨리스시의 이나니와 우동에는 큼직한 새우튀김과 온센 다마고도 함께 들어가 있고요. 우동 면이 얇지만 쫄깃했고 국물도 짙은 가쓰오부시의 향과 맛이 느껴졌는데요. 아무래도 면이 얇다 보니까 훨씬 흠뻑 국물을 머금기 때문에 평소와는 다른 느낌으로 우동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앨리스시에서 아주 퀄리티가 좋은 퓨전 일식 맛있게 식사를 했고요. 모든 음식에서 셰프님의 경력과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힙한 실내 분위기부터 세련된 일식 요리들까지 굉장히 기분 좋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니까 여러분들도 앨리스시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보시길 바래요. 박군의 일상미식 탐험은 계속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함께해요. 바이바이.